어깨 힘줄은 움직임이 많은 관절이다 보니 파열 빈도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회전 근개가 파열되면 어깨 지속적인 통증이 발생하는데요.
어깨가 한 오 년 전에 그렇게 아팠는데 또 좀 괜찮았는데 아픈 그렇게 머리게 아픈 데는 어, 한, 한 육 개월 된 것 같아요. 어린 쪽 어깨가 팔도 요리 안, 얼른 못 올려, 못 올리고 뒤로 안 돌아가고 어, 너무 아파서 이리 왔어요. 서거지로 하면은 아플 때, 요리 아프이 할 때는 괜찮고, 다 높으다 그러면 아파요.
근력 저하로 인해 팔 움직임에도 불편함이 생기고 목과 팔까지 통증이 퍼져 팔을 뒤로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이분이 육십구 세 여자분이신데 아직도 일도 열심히 하고, 어, 활동이 왕성하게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어깨 힘줄이 떨어져서, 떨어졌는데 통증을 못 느끼고 그동안 사셨어요. 그래서 발견이 늦어지다 보니까 떨어진 힘줄이 안으로 깊숙이 말려 들어가고 점점점 말라서 이제는 봉합으로 해서 고칠 수 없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작은 파열에서는 통증도 거의 없고 움직임에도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박미자 씨도 병원을 찾지 않았고 발견이 늦어져 봉합이 불가능한 상태까지 왔죠.
꼭 다치지 않아도 어깨 힘줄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어깨 힘줄에도 생로병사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는 새 힘줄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평생 사용해 오면서 점점 낡아지고 닳아지고 구멍이 나고 결국 뼈에서부터 힘줄이 떨어지게 되죠. 그런데 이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자꾸 다쳐서 어깨 힘줄이 떨어졌다고 잘못 생각하게 됩니다.
정확한 상태를 파악해 적합한 치료 방법을 찾습니다.
제일로 힘든 게 뭐죠?
좀 높은 데서 일을 하려면 그 손이 올라가니까 아파요.
음, 예. 팔 한번 만세 한번 해보세요. 여기 서서. 아, 그렇게 약해서 이 팔 속에 들어있는 뼈를 못 들어 올리니까 지금 그런 현상이 있는 거예요.
예.
얘가 뼈가 빠지지 못 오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막아줄 거예요.
나이와 직업 등을 고려해 최대한 자기 관절을 사용할 수 있도록 치료법을 결정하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막아줘야 돼요.
지금도 현재 왕성하게 일도 하고 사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인공관절을 하게 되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어, 더 이상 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인공관절 대신에 현재 힘줄은 봉합할 수가 없고, 그래서 후유증을 막기 위해서 이런 상부 관절막 재건술이라는 수술을 할 계획입니다.
심한 어깨 힘줄 파열은 힘줄이 얇고 단단하지 않아 흐물거리는 상태입니다. 봉합해도 회복이 어렵고 힘들게 봉합한다고 해도 재파열되는 경우가 많아 봉합 불가능한 상태라고 보는데요.
움직여보면 역시 힘줄이 없는 빈자리로 이 뼈 머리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절막을 만들어서 이 뚜껑을 덮듯이 이 뼈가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수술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힘줄이 빈자리를 이게 들어가서 훌륭하게 덮을 예정입니다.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 관절을 직접 들여다보며 상부 관절막 재건술을 진행합니다. 이식용으로 가공한 피부 조직을 손상된 회전근개 힘줄 대신 적용시키는 것인데요. 본인의 관절을 최대한 보존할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상부 관절막 재건술을 통해 뼈가 어깨 관절 속에서 어긋나지 못하도록 관절막을 형성했습니다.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이렇게 돌려보세요. 옳지, 아래로.
수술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아침부터 분주한데요.
있어보세요. 그럼 살짝
백창희원장이 박미자 씨의 팔을 움직여 봅니다. 팔을 움직이기에 아직까지는 긴장된 모습이네요.
이렇게. 그리고 아래로 내리고 위로 올려보세요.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쪽으로 잡아다녀야 되는데 안 와요. 이게 찢어지려고 그래요. 여기가 채워넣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수술은 아주 잘 됐으니까 안심하셔도 돼요. 예.
수술이 잘 됐다는 말을 듣고 표정이 한결 나아졌습니다.
최고로 하고 싶은 건 그냥 뭐 집에서 집에 일 <laughs> 같은 거 뭐 <laughs> 그런 거 많이 하고 싶지요. 아, 이제 다시 아프면 안 되니까 원장님 이제 말씀을 잘 듣고 이제 그대로 따라서 하겠습니다.
어깨 치료는 마음을 바꾸는 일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깨 통증이 낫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이유는 치료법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어깨 통증을 받아들이는 인식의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깨가 안 아플 때는 신경도 안 쓰고 살다가 갑자기 어깨 통증이 찾아오게 되면 어깨 통증은 나이 든 사람들한테 나오고 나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살다가 갑자기 내가 아프니까 억울하고 속상해하고 풀죽어 있는 이유는 어깨가 안 아팠던 젊었을 때하고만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지 말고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지나간 나이는 보지 말고 백에서 지금 내 나이를 빼면 우리는 앞으로 사십 년, 오십 년간 이 어깨를 잘 써먹어야 하니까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이순희 씨는 이 년 전 상부 관절막 재건술을 받았습니다. 경과 확인을 위해 오랜만에 병원을 찾았는데요.
빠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빠지면 이 뼈하고 위에 뼈하고 사이에 이제는 마찰로 닿겠지, 이렇게. 침대 매트리스처럼 두꺼운 힘줄들을 다 넣어주니까 얘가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죠, 이렇게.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자꾸 어깨 깊숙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나중에는 수술할 때는 끌어 잡아다녀도 끌려오지도 않고, 이 처음에는 근육이었던 힘줄들이 점점 쓸모없는 지방으로 바뀌면서 이런 엠알아이를 찍었을 때 하얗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분 상태를 봉합이 불가능한 경우는 자기 힘줄을 쓸 수 없을 때는 주변에 있는 힘줄을 끌어와서 힘줄 이전을 하거나 아니면 허벅지에서 떼거나 아니면 인공힘줄들을 이식을 해서 최대한 자기 관절을 쓰는 데까지 쓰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수술 후 이 년이 지나 어깨는 충분히 회복됐습니다. 집안일을 하는 이순희 씨의 어깨에도 힘이 느껴지는데요.
낮에는 움직이니까 좀 덜 하다가 자려고 딱 누우면 너무 심했어요. 밤에 자다가 한 세네 번은 깨야 되고 그랬어요.
이 년 전까지만 해도 통증 때문에 잠을 설쳐야 했습니다. 통증 없이 지낼 수 있기만을 간절히 바랐었죠.
어깨를 아파 보니까 너무너무 불편하게 살았는데 수술하고 나서는 너무 안 아프고 너무 좋으니까 모든 게 다 편합니다. 편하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노력해가지고 이제 안 아프도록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쓰겠습니다.
생활 습관, 수면 자세 등 다양한 요인들이 어깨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노년의 건강한 어깨를 원한다면 여러분의 어깨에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희망을 되찾아주기 위해서 뭐 이미 지쳐버린 어깨에 날개를 달아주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첫 단추가 제일 중요합니다. 너무 발견이 늦지 않아야 되겠죠, 우선. 그래서 조금 우리가 통증을, 어깨 힘줄이 떨어져도 통증이 많이 못 느끼니까 오십 대 이상에서 내가 심하게 통증이 없더라도 조금 불편을 느끼면 얼른 먼저 가서 확인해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